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한 10일 동안 정말 많이 기다려온 테무깡을 해볼 건데, 테무가 참 좋은 게 이런 건 한 번 해줘서 좋은 거예요. <laughs> 어쩔 수 없죠. 이렇게 싼 맛에 사는 거니까요. 이거는 볼록 렌즈인데, 오오오! 렌즈도 두 개가 이렇게 왔고요. 지금 제 불고기 전골이 좀 끓고 있어가지고 좀 빨리빨리 할게요. 오! 우와! 어머, 괜찮다. 괜찮은데요? 그쵸? 아, 만족스러워. 여기까지 아주 괜찮아요. 이거 그냥 말까? 어! 어? 이게 뭐냐면 Y2K 헤드셋이에요. 이게 핀이 요즘 우리 이런 핀 안 쓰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같이 시켰어요. 바꿔주는 것도 하나 했는데 근데 이게 잘 되려나 모르겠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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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꽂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. 제가 한번 써볼게요. 쉬 내는 끄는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어때요? 어때요? 저 좀 힙지르 같아요? 그 다음으로는 가방인데요. 은색이 또 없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은색. 어? 예쁘다! 여러분 어때요? 헉? 뭐야? 뭐야 님들 예쁘지 않아요? 아니 맨질맨질. 지퍼도 너무 잘 열리는데? 근데 안에 공간이 많이 적긴 하다. 에어팟이랑 뭐 화장품 몇 개 넣으면 끝날 공간이긴 한데 뭐 난 괜찮아. 뭐 들고 다니지도 않네. 어때요? 예쁘죠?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여기 보이세요? 아니 여기 이렇게 누구 손톱 자국이니? 다음으로는 안경을 하나 샀는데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건 아니지? 어? 잠깐만. 아니지? 그건 아니지? 놀래게 하지 마, 사람. 우와! 뭐 아무튼 들어있긴 한데. 어때요? 어? 내 생각에 안경알 때문에 그래. 안경알을 빼면 괜찮아. 얼굴이 잘못된 건가? 아니 저 사실 이걸 제일 기대했거든요? 근데 원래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에 안 들던 것도 거울 보다 보면은 좀 괜찮아 보이는 그런 게 있거든요. 근데 얘는 안 그렇네. 계속 이상해요. 네. 괜찮아지는 시간이 없는 것 같아. 제가 또 레그 워머를 하나 샀는데요. 뭐야? 느낌 너무 좋은데요? 팔 워머 아니고 레그 워머입니다. 네. 지금 제가 <laughs> 바지를 입고 있어가지고 레그 워머를 좀 못하는데 손에다가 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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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다니는. 어? 예쁜데? 어? 저건 뭐야? 아! 나 시계도 샀지? 왜 떨어져 있지? <laughs> 아니 마감이 이게 맞아요? 마감이 아, 덜렁덜렁 개킹받아. 이것도 한 2,000원? 이렇게. 근데 멀리서 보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야, 진짜 미쳤냐? 와. 아니, 보이세요? 이게 덜렁덜렁 거린다니까요, 이렇게? 겨털도 아니고 이렇게 덜렁거려. 좀 왜 이래? 지조가 없어. 여기 보이세요? 색종이로 접은 거. 안경도 쓰고. 저 좀 패셔니스타 같아요? <laughs> 거기 학생, 일로 와봐. 전 그래도 만족스러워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. 저는 지금 불고기 전골이 좀 많이 끓고 있어서 지금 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